안녕하세요. 이준수 세무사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농지대토에 대한 양도소득세 감면에 대한 요건 중 자경농민 요건과 자경기간 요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나머지 요건인 농지 요건과 면적 또는 가액 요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농지 요건입니다. 우리는 지금 농지대토에 대한 양도소득세 감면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저번에 자경농지에 대한 양도소득세 감면에 대해 가지고 영상을 여러 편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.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농지 요건이 있었는데요. 그 내용과 별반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시는 영상 오른쪽 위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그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서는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감면이 배제되는 농지입니다. 특별시, 광역시, 시지역에 있는 농지 중 주거, 상업, 공업지역 안의 농지로서 편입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난 농지는 감면이 배제가 되는 농지입니다. 다음으로 농지 외의 토지로 환지 예정지에 지정이 있는 경우로서 환지 예정지 지정일로부터 삼 년이 지난 농지는 감면이 배제되는 농지에 해당이 됩니다. 이것을 반대 해석해보면 편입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감면이 가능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밑에서도 환지 예정지 지정일로부터 삼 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감면이 가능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삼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감면이 가능한 농지가 있으니 읽어볼게요. 광역시 중 군지역, 시지역 중 도농복합 형태시의 읍면지역은 편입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감면이 가능한 농지에 해당이 됩니다. 그리고 밑에서는 대규모 개발 사업지역 안에서 단계적 사업 시행 또는 보상지연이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로 편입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감면이 가능한 농지에 해당이 됩니다. 그리고 환지예정지 지정일로부터 삼 년이 지난 농지라 하더라도 가능한 경우가 있으니 환지처분에 따라 교부받는 환지청산금에 해당하는 부분은 감면이 가능한 농지에 해당이 됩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전에 링크를 걸어드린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농지 요건이었고요. 다음으로 면적 또는 가액 요건입니다. 면적 또는 가액 요건이니까 면적 요건을 충족시키던지 가액 요건을 충족시키던지 둘 중 하나의 요건만 충족시키면 되는 겁니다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새로 취득하는 농지의 면적이 양도하는 농지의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일 것.
다음으로 가액요건은 새로 취득하는 농지의 가액이 양도하는 농지의 가액의 이분의 일 이상이면 되는 겁니다. 여기서 농지의 가액이라는 건 기준시가 또는 실지거래가액을 의미합니다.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양도 후 취득의 경우에서 면적 또는 가액요건을 설명을 드려보면요. 종전농지가 삼백 평이라고 했을 때 이 종전농지를 양도하고 이 취득하는 새로운 농지는 종전농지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이어야 하니까 이백 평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죠. 면적 요건을 적용시키면 이렇고요. 가액 요건을 적용시켰을 때 종전농지를 일억 원에 양도를 했다고 한다면 새로 취득하는 농지는 종전농지가액의 이분의 일 이상이어야 하니까 오천만 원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죠. 자, 그럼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밑에 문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여러 필지의 농지를 양도한 후 그중 일부 필지에 대해서만 대토 농지를 취득한 경우에도 필지별로 대토 요건을 판단한 것이기 때문에 해당 필지가 대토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감면 규정을 적용하는 것입니다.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. 저한테는 A, B, C 세 개의 필지가 있는데 각각 삼백 평이라고 좀 해볼게요. 이 A, B, C 총 면적이 그러면 구백 평이 되는데 이 구백 평의 토지를 삼억 원에 양도를 하고요. 새로운 D라는 토지 이백 평을 칠천만 원에 취득을 했다고 해볼게요. 이 경우에 종전 양도 토지 A, B, C 세 필지를 합한 면적 또는 총 양도가액을 기준으로 하면은 면적 요건을 충족시킬 수가 없죠. 왜냐하면 구백 평의 삼분의 이는 육백 평인데 이백 평밖에 취득을 못했고 양도가액 삼억 원의 이분의 일 이상이어야 되는데 그러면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이어야 되니까 그 요건을 충족시킬 수가 없다는 거죠. 근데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다시 한번 문장을 좀 읽어볼까요? 여러 필지의 농지를 양도한 후 그중 일부 필지에 대해서만 대토 농지를 취득한 경우에도 필지별로 대토 요건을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해당 필지가 대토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감면 규정을 적용하는 것입니다. 다시 예시로 돌아와 보면 이 필지별로 대토 감면 요건을 판단을 한번 해보라는 거죠. 그렇게 된다면 B필지는 B필지 삼백 평을 양도한 후 그 새로 취득하는 농지는 종전 B토지 면적 삼백 평의 삼분의 이, 즉 이백 평 이상이면 되니까 면적 요건을 충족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해가 좀 되셨을까요? 자, 농지 대토에 대한 양도소득세 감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감면 요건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. 이 감면 요건에는 네 가지 요건이 있는데 자경농민 요건, 자경기간 요건, 농지 요건, 면적 또는 가액 요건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감면 소득금액의 계산인데요.